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예측력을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데이터 100개 중에 제일 마지막 시점만 예측을 했죠. 자, 근데 그 하나 가지고 하나의 모형이 다른 모형보다 예측력이 좋다라고 평가하기 힘들 겁니다. 그죠? 그럼 보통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observation이 100개가 있다 그러면 그 중에 보통 한 30개, 뭐 적으면 10개, 많으면 보통 한 50개씩 해서 그 out of sample 기간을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일부를 잡습니다. 자, 이제 무조건 많은 게 좋는 그것도 아닙니다. 무조건 적은 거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은 거 좋은 것도, 가장 좋은 거는 out of sample 기간을 어떻게 잡던 결과가 consistent한 게 가장 좋은 거죠. 만약에 특정 그걸 잡았다 그러면 이제 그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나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일단 논의하지 않기로 하고 일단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데이터가 이제 여기 데이터가 이제 y1, y2 해서 이제 y100까지 있습니다. 100까지 있고요. 이 중에 데이터 자릅니다. 앞에 예를 들어서 한 70개, 70개를 이제 in sample로 하고 마지막 30개를 이제 out of sample로 한다고 하죠. 그러면 이때 우리가 예측력 평가하는 거는 f of y71, y72 쭉쭉쭉 해서 y100 given 여기 y1부터 그래서 y70, 이걸 우리가 posterior predictive likelihood라고 합니다. 자, 얘를 우리 notation을 간단하기 위해서 얘를 이제 y71이라 그랬습니다. 대문자 y70, 아, 대문자 y70, 70까지 데이터니까. 자, 얘는 그대로 두고, 그러면, 자, 얘를 보시면 일단 해석을 하기에는 우리가 70개까지의 observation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30개가 발생할 확률이죠. 자, 여기서 이제 y71부터 y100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입니까? 아니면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겁니까? 얘들은 실현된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측력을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실현된 값을 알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100개 중에 out of sample 기간을 잡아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이거 70번째 시점까지 돌아갔다고 치는 거죠. 그 좀 돌아갔다 치고 이 모형을 가지고 예측을 했다면 실현된 그 이후에 실현된 이 30개의 이제 실현치를 얼마나 우리가 잘 예측을 했을까? 그 예측했냐, 좀 잘했냐 못했냐를 우리가 density forecasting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density forecasting 하는 거, Bayesian은 기본적으로 density forecasting 하는 거예요.
Density forecasting이라는 거는 간단히 말해서 그냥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겁니다. 지난주에 했잖아요. 그죠? Y100에 posterior predictive distribution을 했단 말이죠. 그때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그 하고 나면 히스토그램 나오잖아요. 달리 말하면 우리가 Y100에 대한 분포를 예측한 거예요. 분포 예측 또는 density 예측한 겁니다. 그죠? 예측했다 그러면 예측 잘했는지 안 했는지 봐야겠죠? 잘했는지 안 봤는지 뭘로 판단합니까? 실현된 값이 있으면 실현된 값에서의 요 높이를 보고 판단하는 거겠죠. 그죠? 이 높이를 이제 특정 하나 시점만 보면 안 되고 이 30개 시점을 대해서 다 계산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사실 뭐랑 개념이 똑같냐면 그냥 likelihood랑 개념이 똑같은 거예요. Likelihood랑 likelihood 개념이 똑같은데 이건 우리가 예측률 평가하는 거니까 predictive likelihood고 이거를 또 앞에 posterior 말을 붙여요. 왜냐하면 우리가 데이터를 보고 나서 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안 보고 prior predictive likelihood라는 게 있습니다. Prior predictive likelihood. Prior predictive likelihood의 다른 말이 marginal likelihood입니다. Marginal likelihood. 그거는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우리가 posterior predictive likelihood 이 계산한 과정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다시 말하면 70개의 observation을 보고 최근 30개가 발생 확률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되겠죠. 내가 71부터 Y100이 동시에 발생 확률이니까 Y71이 발생하고 먼저, 어이구 어이구. 자, 또 이게 일어났네. 자, 이거는 지워버리죠. 자, 그래서 이제 먼저 f of y71, 71이 먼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70이 아니라 제로가 아니라 요건데 대문자 y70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y small y72 given 대문자 y71. 대문자 y71이라는 거는 71까지 observation이겠죠. 달리 말하면 얘는 뭐 다시 쓰면 그냥 f of y71 given y70 small y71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죠? 곱하기 f of small y73 given y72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y 100 given 대문자 y 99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러면 잘 가만히 보시면 우리가 time series 입장에서 보면 70가지 데이터를 이용해서 71번째 예측한 거죠. 만약에 cross-sectional 데이터다. Cross-sectional 데이터면 사실은 이 70가지의 값이라는 게 자, 이게 time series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y71이 y 예를 들어서 y small y 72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장률이 다음 분기 성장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듯이 설명 변수 들어갈 수 있는 거죠. Cross-sectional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설명 변수를 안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죠? 다른 observation에 설명 변수를 안 들어가겠죠. 대신에 다른 그 앞에 70개의 observation으로 우리가 추정한 파라미터들 각 x에 대한 설명 x에 대한 이 베타, 요 베타를 추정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대해서는 이거는 자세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설명하면 너무 여러분들 무시하는 건가? 예. 일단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얘는 이제 time series 입장에서 보면 one period ahead prediction이고요. 얘도 one period ahead prediction이고 각각 다 one period ahead prediction입니다. 그리고 요 각각은 뭡니까? 각각은 posterior predictive density입니다. 줄여서 우리는 그냥 보통 PPD라 부릅니다. Posterior predictive likelihood는 PPL이라고 부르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PPL이란 posterior predictive likelihood는 PPD의 곱이고 그래서 log PPL은 log PPD의 합이 되겠죠. 맞습니까? log PPD의 합이 될 겁니다. 그죠? 자, 이제 이걸로 우리가 예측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얘에 대해 조금 더 생각해 보면 marginal likelihood의 관계 보죠. Marginal likelihood는 뭡니까? Marginal likelihood는 f of y1, y2에서 y100 given nothing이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얘랑 얘를 비교해 보죠. 보시면 in sample에 해당되는 뭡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고 out sample의 전체 표본인 거죠. 맞습니까? 따라서 이 marginal likelihood라는 거는 marginal likelihood는 PPL의 special case예요.
PPL의 special case, 즉 in-sample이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게 out of sample인 경우가 바로 marginal likelihood가 되겠습니다. 그럼 marginal likelihood와 PPL은 이제 일반적으로 그래도 in-sample이 있다고 치면 무슨 차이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자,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보시면 이제 자, 여기서 이게 100이, 여기가 100이 있고요. 100이 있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observation 있습니다. observation 있고, 자, 그러면 나는 이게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여기가 70이고 여기가 71이다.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요만큼의 예측력을 보고 평가하겠다는 소리인 거죠. 이만큼의 예측력을 평가하겠다는 소리고 marginal likelihood는 전체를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전체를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거 보시면 이게 달리 보면 요 내 앞에 내가 예측을 잘하고 못하고는 가중치를 0에 주겠다는 소리죠. 0을 주고 최근에 예측을 잘한 놈을 나는 더 높이 평가하겠다는 뜻입니다. PPL을 사용한다는 거는 그게 아니라 이제 내가 marginal likelihood 사용한다는 건 전반적인 예측력을 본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 뜻이 뭐냐면 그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일단 PPL 같은 경우는 일단 상대적으로 marginal likelihood 비해서 out of sample 기간이 짧죠. 그러니까 이제 정확도가 자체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제 예측력이라는 게 시간 따라 변할 수 있는 거죠. 과거에 비해서 현재 올라서 예측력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예측력을 보고 평가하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우리의 목표는 현재 시점에서 101번째를 예측 목적이고 따라서 이제 최근에 예측을 잘했고 앞으로 예측이 계속 증가한 추세라면 최근 기간을 기준으로 판단이 낫겠죠. 하지만 marginal likelihood는 과거에 안 좋았다가 과거에 좋았다가 현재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또 이게 예측력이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현재는 안 좋지만 이제는 안 좋지만 또 좋아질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어떤 다른 하나보다 절대적 좋은 방법이 그런 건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거예요.